매일성경 묵상 나눔입니다. 욥기 21장 17절에서 34절을 묵상합니다. 오늘은 2023년 11월 27일 월요일입니다. 본문을 읽습니다. 악인의 등불이 꺼짐과 재앙이 그들에게 닥침과 하나님이 진노하사 그들을 곤고하게 하심이 몇 번인가. 그들이 바람 앞에 건불같이 폭풍에 날려가는 겨같이 되었도다. 하나님은 그의 죄악을 그의 자손들을 위하여 쌓아두시며 그에게 갚으실 것을 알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자기의 멸망을 자기의 눈으로 보게 하며 전능자의 진노를 마시게 할 것이니라. 그의 달의 수가 다하면 자기 집에 대하여 무슨 관계가 있겠느냐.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높은 자들을 심판하시나니 누가 능히 하나님께 지식을 가르치겠느냐. 어떤 사람은 죽도록 기운이 충실하여 안전하며 평안하고 그의 그릇에는 젖이 가득하며 그의 골수는 윤택하고 어떤 사람은 마음의 고통을 품고 죽음으로 행복을 맛보지 못하는도다. 이 둘이 매 한 가지로 흙 속에 눕고 그들 위에 구더기가 덮이는구나. 내가 너희의 생각을 알고 너희가 나를 해하려는 속셈도 아노라. 너희의 말이 귀인의 집이 어디 있으며 악인이 살던 장막이 어디 있느냐 하는구나. 너희가 길 가는 사람들에게 묻지 아니하였느냐? 그들의 증거를 알지 못하느냐? 악인은 재난의 날을 위하여 남겨둔 바 되었고 진노의 날을 향하여 끌려가느니라. 누가 능히 그의 면전에서 그의 길을 알려주며 누가 그의 소행을 보응하랴? 그를 무덤으로 메어가는 사람이 그 무덤을 지키리라. 그는 골짜기의 흙덩이를 달게 여기리니 많은 사람들이 그보다 앞서갔으며 모든 사람이 그의 뒤에 줄지어 있느니라. 그런데도 너희는 나를 헛되이 위로하려느냐? 너희의 대답은 거짓일 뿐이니라. 오늘의 본문은 욥의 계속되는 탄식, 또 친구들을 향한 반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악인이 번창하는 현실에 대해서 우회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악인이 등불이 꺼짐과 재앙이 그들에게 닥침과 심판이고 이제 인과응보의 원리가 적용되어지는 것이겠죠. 하나님이 진노하사 그들을 곤고하게 하심이 몇 번인가라고 이야기하는데 많다, 적다 이제 이런 말일 수 있지만 몇 번인가 사실은 보기 쉽지 않다 이제 이런 의미입니다. 그들 앞에 그들의 바람 앞에 건불처럼 폭풍에 날아가는 겨같이 되었도다 이제 이렇게 이야기해서 얼른 읽어보시면 이제 성경에 나오는 악인들의 어떤 상황들이 또 인간의 어떤 그 인생사라고 하는 것이 바람에 나는 겨와 같다라고 하는 표현들이 있는데 이제 그 표현이 적용되어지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그의 죄악을 그의 자손들을 위해 쌓아놓으시며 그에게 갚으실 것을 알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나님께서는 그의 죄악을 그들의 자손들을 위하여 쌓아놓으시고 그에게 갚으실 것을 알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나님께서 이제 이렇게 행해 주시기를 원한다라는 것이죠. 알게 하시기를 원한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맥락을 좀 잘 읽어보시면 그의 죄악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 현재 죄를 짓고 있는 사람의 죄이겠죠. 근데 그 죄가 없어지지 않는다라는 것, 그리고 그것이 그 본인에게 돌아온다라는 것을 좀 알려주시면 좋겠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자기의 멸망을 자신의 눈으로 보게 하시며 전능자의 진노를 마시게 할 것이니라. 이 말은 당대의 그들의 죄악과 또 악행의 결과를 그들이 경험하면 좋겠다, 이런 뜻입니다. 다른 말로 말하면 그들의 멸망, 악인들의 멸망이 악인들의 눈으로 직접 보고 경험하지 않는 것이다, 않는 것이 더 많다, 않는 것 같다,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하죠. 그의 달수가 다하면 자기의 집에 대하여 무슨 관계가 있느냐. 이제 그렇게 악을 행하고 또 죄를 범하다가 이제 죽어버리면, 근데 그 죽음이 이제 평안한 죽음이겠죠. 그렇게 죽을 때에 그의 죄가 또 그것에 대한 징계가 어떤 의미가 있을까, 이제 이런 그 욥의 어떤 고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욥은 어떤 사람이 죄를 짓고 또 그 죄를 특별히 행하는 이들, 그들의 죄악의 결과가 그들 자신에게 아니면은 이제 하나님 안에 기억이 되어서 대대로 그 자손들 위에 쌓이게 되는 것. 그래서 하나님의 때가 됐을 때에 결국은 하나님의 진노를 마시게 되는 것, 이제 그것을 그들이 좀 알면 좋겠다. 왜냐하면 현실에서는 그 악을 행하는 자들을 향한 하나님의 진노가 그들이 살아있는 동안에 적용되어지는 횟수들이 많지 않아서 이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높은 자를 심판하시나니 누가 하나님의 지식을 능히 가르치겠느냐. 어떤 사람이 죽도록 기운이 충실하고 안전하고 평안하여 그의 그릇에 젖이 가득하며, 우유를 이야기하는 거겠죠. 우리 시대로 말하면 그의 골수는 윤택하고 어떤 사람의 마음의 고통을 품고 행복을 맛보지 못한다. 여기서 말하는 이 어떤 사람, 또 이제 여기서 말하는 이 두 번째 어떤 사람은 다른 사람들이죠. 어떤 사람은 죽도록 이야기할 때 악인들을 이야기하죠. 악인들, 죄를 행하는 자들은 죽도록 기운이 충실하며 평안하고 안전하고 부유와 풍요로움을 누리다가 그렇게 이야기하고, 의인들은 마음의 고통을 품고 죽음으로 행복을 맛보지 못하는 것 같다. 그렇지만 죽음이라고 하는 것이 참 애매해서 또 어떤 면에서는 하나님의 정의같이 여겨지기도 하지만 또 어떤 이들에게는 허무일 수도 있죠. 의롭게 평생을 고난과 어려움 속에 있는 이들에게 죽음은 위로일까요? 허무일까요? 또 죄를 행하고 악행을 행함으로 권좌에 앉아 권력을 또 부유를 누리는 자들에게 죽음은 행복일까요? 또 아니면 심판일까요? 그 부분입니다. 하지만 죽음이라고 하는 것, 그래서 인생이 끝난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들 눈에는 마찬가지고 땅에 묻히면 그 몸이 썩어 문드러진다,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내가 너희 생각을 알고 너희가 나를 해하려는 속셈도 아노라. 이제 친구들 향해서 다시 이야기를 합니다. 못내 자신을 찾아온 먼 길을 온 그 친구들이 고마웠고 그들의 침묵 가운데 내 옆에 앉아 있어서 줄 때에 그들의 위로 때문에 내 속에 있던 생각을 토로해내는 내 고통을 나눌 수 있는 이제 용기를 얻어서 욥이 먼저 말을 시작해서 이제 여기까지 온 거잖아요. 그랬을 때에 욥의 그 탄식하는 그 말을 그 욥의 형편으로 이해해주지 않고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논리로 욥이 느끼고 있는 고통, 비탄, 또 어쩌면 허무함이라고 하는, 그리고 하나님을 향해서 원망처럼 쏟아내는 그 자신의 곤고함에 대한 표현을 친구들이 이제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논리로 이제 반박하고 욥을 죄인으로 몰아내고 하나님 앞에 은밀한 죄를 숨기고 고백하지 않음으로 하나님의 징계를 받고 있는 죄인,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욥이 서운함을 표현하고 있죠. 너희 말에 귀인의 집이 어디 있느냐, 악인의 살던 장막이 어디 있느냐. 하나님의 징계라고 하는 것은 즉시로 나타난다. 그리고 악인들의 악행이라고 하는 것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은 이제 현실 속에서 그들의 현생 속에서 일어난다라고 말하지만 그것이 얼마나 이제 실제로 현실에서 일어나고 있느냐, 이제 이렇게 질문을 던지는 거죠. 인과응보의 법칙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의 인상사에서 경험되어지는 일들이 있느냐. 너희가 길 가는 사람들에게 묻지 아니하였느냐, 그들의 증거를 알지 못하느냐. 계속해서 이제 이야기하죠. 반어법인 겁니다. 악인은 죄인의 날을 위하여 남겨둔 바 되고 진노의 날을 향하여 끌려가느니라. 하나님은 그걸 좀 쌓아놓는 것 같아. 너희들은 지금 당장, 그래서 내 고난이, 내가 당하는 이 고통이 내 죄의 결과라고 말하지만 하나님은 그거를 그렇게 즉시로 그때그때 묻는 것 같지 않으시요. 이제 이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 누가 그의 면전에서 그의 길을 가르쳐주며 그의 소행을 보응하리야. 죽음으로 매어가고 사람이 그 죽음을 지킨다. 결국 죽음이라고 하는 것이 어떤 면에서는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하나님의 최고의 심판, 아니면 하나님의 어떤 의미가 담겨져 있는 요소가 아닐까. 의인이나 또 악한 사람이나 다 죽음이라고 하는 결론인데, 우리는 이제 욥보다 조금 더 먼 시야를 바라보죠. 욥은 그 다음에 우리가 이야기하는 천국이라든지 영생이라든지 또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거함이라든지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해를 가지고 있지 않아서 죽음이라고 하는 게 참 허무한 것 같다. 이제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그렇게 죽음으로 끝나버린다고 하는 것이. 그래서 의인들은 위로를 경험하지 못하고 현실에서, 악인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경험하지 못하고 둘 다 죽음으로 끝나는 현실, 그 현실이 참 허무한다라는 거죠. 그런데도 너희는 나를 헛되이 위로하려느냐? 너희의 대답은 거짓일 뿐이다. 악인들이 죄를 범함으로 하나님 앞에 즉시로 심판을 받으니 또 그것을 고백하면, 죄를 고백하면 즉시로 회복을 얻게 될 거다라고 하는 게 인생사에서 참 쉽지 않은 말인 것 같다. 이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욥은 악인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이 현실에서 바로바로 이루어지지 않고 때를 기다리는 어떤 것처럼 보인다라고 말하고 있다. 이렇게 정리해 봅니다. 욥은 의롭게 살았는데도 고난을 당하는 자신의 상황을 부당하게 느끼는 만큼 악인이 행복하게 사는 현실 또한 불공평하게 여깁니다. 그래서 욥은 공의로우신 하나님이 악인의 죄에 대한 값을 반드시 치르게 하실 것을 확신하며 심판을 선포합니다. 의인은 복을 받고 악인은 벌을 받는다라는 인과응보의 원리에 근거한 욥의 지혜로는 이것만이 공평해지는, 세상에 공평해지는 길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인과응보의 공식에 제한당하지 않는 무한하고 초월적인 분이십니다. 인간이 판단할 수 없는 선하신 뜻을 따라 때로는 의인이 고통을 당하기도 하고 악인이 승수장구하기도 하는 현실을 만들어내기도 하십니다. 내가 아는 하나님의 모습이 전부라고 생각하진 않습니까? 고난을 당하는 이에게 위로를 주는 것이 아닌 가르침을 주려고 하지는 않습니까? 욥에게 인과응보의 원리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 삶의 현실보다 더 부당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죽음입니다. 욥의 생각에 의인은 육체적, 정신적으로 건강하게 살다가 평안히 죽어야 합니다. 악인은 비참하게 또 힘들게 살다가 고통스럽게 죽는 것이 마땅합니다. 하지만 죽음 이후에 의인이나 악인의 구분이 무의미해집니다. 둘 다 흙에 묻히고 구더기에 덮이기 때문입니다. 모든 사람에게 임하는 그 모든 것이 일반이다 라고 고백했던 전도자의 말처럼 욥은 보응신학이 전혀 적용되어지지 않는 죽음 앞에서 허무를 느끼고 질문을 던집니다. 하지만 우리는 죽음을 이기신 분을 주로 모시고 있고 그 주를 살리신 분을 아버지라 부르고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죽을 때까지 선하고 의롭게 살 이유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악인의 본성을 또 번성하게 하는 증거를 보여달라고 요구하는 친구들에게 욥은 길 가는 사람 아무나 붙잡고 물어보라고 합니다. 행복하게 사는 악인을 본 경험이 누구든 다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악인은 무조건 고통받는다라는 확신으로 고통받는 욥을 악인이다라고 단정하는 친구들이나 자신의 무죄를 주장하기 위해 악인의 번성을 강조하는 욥이나 하나님 앞에서 다 자신들의 경험과 견해라고 하는 한계 안에서 어리석은 논쟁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고 또 정의의 하나님이시고 악을 외면하지 않는 또 의인의 고통을 외면하지 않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어떤 형태로든 간에 그 현실 가운데 계시고 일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글로 쓰는 기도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이 아침에 하나님 앞에 내 옷깃을 여밉니다. 마음을 겸손하게 낮춥니다. 내가 다 이해할 수 없는 인생사와 내가 주관할 수 없는 일로 가득 찬 오늘 하루를 은혜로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호의와 환대로 하루를 살아가는 존재임을 고백합니다. 악인의 번창함을 불평하지 않고 의인들의 고난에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을 의지하여 하루를 살아가기를 기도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보여주신 하나님의 사랑에 나를 맡깁니다. 하나님을 좀 더 알고 그 앎이 내 삶에 조금 더 깊은 이해와 관점을 형성할 수 있도록 지혜와 믿음을 또 총명을 더하여 주시고 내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하며 닮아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